뭐야?
Shift C. 자, 가볼까요? 시작부터 이렇게 무지성하게 이렇게. <laughs> 뭔 소리야 이거? <laughs>
이요.
찬이 목소리야?
차나차나.
<laughs> 아, 이거 게임이에요, 게임? 뭐예요, 이거? 뭐예요? 이 게임에서 나는 거예요?
와, 이거 차님도 하기에도 좋아 보이는 게임이네요.
에? 뭐라고 하는 거야? 나오라고 하는 거야? 사라워 하는 거예요? 사라워. <laughs> 아, 사람 이름이에요? 아, 근데 뭔가 비슷하다는 거 뭔 느낌인지 알 것 같다. <laughs> 이쪽이야 톤으로 말할 때. 그쵸? 깜짝 놀랐네, 갑자기. 누가 내가 말하는 거 넣어둔 줄
이요.
이 게임 진짜 재밌어요.
알았어.
형이 엄청 칭찬했어요.
응, 싫어. 봤어. 형이 하다가 끈 것까지 다 봤어.
해보셈.